뚠뚠 보코 공격!
말썽꾸러기 있지?
아! 금이 카카
말썽꾸러기 왕이었어.
할머니가
뿌잉뿌잉 카카 카미 호호호호 호호호호.
그때 간 거야. 차를. 나 처음 보니까 아니
그 너스미님 방금 죄송했습니다.
천수를 막걸리를 마시는
쭈.
근데 이건
아, 좋아라.
그래 진짜.
공격하라.
아, 얼마나 얼마나
어, 쭈, 푸푸, 어, 쭈, 푸푸, 쭈. 그러면 내가 그 월그레트 마음을 바꾸겠다뇨.
통방이 이정수하잖아.
알겠어. 바꾸세요. 그러면
근데 그, 그 알아? 그, 그 우선수 있잖아.
카카 뿌잉뿌잉 카카 까밍 멜로 멜로 멜로미
어? 그, 그 핸드볼 그 우선순인가?
핸드볼.
어.
랄랄라라.
근데 아버지 아세요? 우선순이 나온 형이 그 동생이야.
내 공격 받아라뇨.
어.
그거
걔 그 핸드볼 여자 그 우리 뭐야 초등학교
뭐뭐고
형, 형, 남초등학교
어.
어, 그, 저건 취소.
거기 지도 선생님
그러면 내가 카카 뿌잉뿌잉 카카 까밍.
그래가지고 그, 그, 그 형이가 그 우선순에까지 나왔어.
진짜 잠깐만에
우리를 이겨서 만컨 천들을 하나하나
나 열받잖아.
아버지도 그 열받지? 아버지 우리는 홍선생님 오면 맞아도 안 아파서 그냥 나오고.
한담담했다뇨. 거꾸로 돌기는 너무나 어려워서 하지만 전투도 짓다뇨 졌나요.
근데 내 할머니가 가서 하면 안 돼. 어머니
음, 아, 아.
할머니
이번 판은 졌다.
엄마 내가 가만히 있어봐 이거야.
어. 다음에는 멘토스.
예.
멘토스도 엄청난 기력을 하지.
왜 나의 방언을 얘기해?
사명은 시원 여기는
나한테
그래가지고요.
금.
가가지고
그, 이게 하나 더 있다.
저 집에 왔어.
응.
어머니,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아버지 나을 때?
누구 찍어?
그래.
영상.
응.
그래가지고
영상?
네.
누구 영상?
내 지하로 집에 지하로.
아, 이거요? 유튜브에 올리려고요.
응?
근데 좀 창피한데 다른 데에서 가주세요.
너 나 죽어. 아유.
제발요.
아니 그때는 기억 안 나, 아버지.
아니
부탁이에요.
왜 나 그거 기억 안 나.
왜냐면은 왜?
아, 왔어요?
그때가 우리가 이 층 살 때잖아, 아버지.
그러면 다른 데 옮길게요.
그때가 이 층 살 때인가?
저희 방은 시요.
일 층 일 층 때 사는 거야.
우리 다른 데로 옮기자.
우리가 지금 중학교
장애물 컴비스다.
나 그때 그
그러면 아기 컴비스다.
너 국민학교 사학년 때 오 학년 때인데 몰라.
나는 아기를 잘 했더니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일 층 살 때구나.
그러면 레이밍 남겨주시.
이렇게
레이밍
아,
알았어, 이렇게.
그만 중.
너 나봐. 너 내가 때린다고 해서 나 너를 그게 나냐?
일단 레이밍 진기로.
때려 죽이 뭘 아버지가 한두 번 해야지. 한 번 아버지가 나 때려 죽이라는 게 한두 번 있어야지 뭘 기억나는.
그게 뭐냐면 내 동료 선생한테
거꾸로 돌기는 거꾸로 들기를 잘한다니 잘한다니 잠깐만
만나니까 얼마나 내가 가기 싫이 자기야 어릴 때
준비. 음.
기분 내가 불만일 때 자기 내 밑에 와서 내가 항해짐한테 네 있었어.
당연히 누구야?
아니, 그때 좀, 한, 어, 항해 동안.
알겠어요.
레이밍은 지금 엄청난 상태. 레이밍, 저정치는 뭐나요? 정산치는 레임 코밍들 어떻게 자기 물건을 그 절대 물건으로 소리하셔도 절대 절대 못 내간 코코밍을 못 태어나네.
저기 아버지 언제 나 중학생에서 아버지랑 같이 같이 계시더라고. 맞아요. 초대했잖아, 아버지가.
기구다. 나랑 이거면 할 수 있다.
초대했는데
한 번에 이겼다뇨. 괜찮다뇨.
가!
뭐가 괜찮다뇨?
갔어.
이걸 맞춰보라. 그러면 이걸 맞춰보라. 내가 수수께끼를 내겠느냐. 딱 다, 다섯 고개도 있고 네 네 개 고개도 있어. 하지만 다섯 고개가 더 세나고. 하지만 네 개 고개를 다.
안녕하세요. 아이씨.
네, 네 답의 대답을 말하고 그래서 그 네 개가 다 아니면 수수께끼다.
아버지가
일단 수수께끼를 먼저 해야지. 자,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닭은 쉽겠지. 이건 안다뇨.
하면서 내가
저도 압니다. 저는 이거 알습니다. 이건 후다닥입니다. 맞았다. 자, 이건 어떠냐? 얼음 들어온데 얼음은 못 뽑는 드래곤은?
아니 그 전에 그러니까 배울 때 그렇게 해야지.
아...
왜 배우려고 할 때 부비를 시켜가지고 나한테 왜 아버지 왜 부비를 시켜서 나 태권도 하고 싶다 그렇게.
넌 모르겠는데요. 알습니다. 드래곤이요. 네, 아니다. 이건 정답은
그것도
얼음이다.
뭐, 뭐.
드래곤은 아닌.
어.
자, 이거 구름은 구름인데 먹을 수 있는 구름은 이건 안다뇨. 솜사탕! 맞았다. 음.
그 앞에 태권도.
아, 다음은
아버지 그게 아버지도 잘못한 거야. 왜냐면 난 분명히 근데 어떻게 되지 알아?
나새는 나새는 끄고 나새는 켜져 있는 것은 어, 손전등
싶어가지고 했어. 아버지한테. 그때도 아버지 그 돈 그 태권도가 어떻게 되냐면 한 달 이상 사 개월 동안 태권도 안 해.
아닌데 몰라요?
지 먼저 하거든. 안 빠지면, 그러니까 세 번 이상 안 빠지면,
가로등. 자, 네 번에 두 번의 실패를 했, 세 번의 실패를 했나? 어, 그러면 한 마지막.
전직 체육관이야?
자,
전직태권. 근데 아버지 나 계속 간다고 그러니까
나새는 올라가 있고 나새는 내려가 있는 것은 어, 알겠다뇨.
너 거기 이상한 나 거기
정답은
거기 숭사.
감자다뇨.
그때 왜, 외팔의 아저씨 그때 나 기억 안 나, 아버지.
틀렸습니다. 안돼,
아, 어, 내가 나 가기 싫다고 난
레이밍이 점점 잠들고 있다. 아니면 우리가 요술로
근데
없애주겠다.
자기가
일단 이걸 레이밍 하나를 먹여야 돼. 하나에 저기 있어. 그럼 하나는 이쪽에서 하나가 있다. 그래서 약이 있지.
했어.
한번 먹어보라. 이건 절대 안 되지만. 그러면 이거다요.
태권도나.
이걸 레이밍에게 먹어주면 어떨까요?
다 공짜였어.
아, 태권도야 뭐 진짜 태권도는 놀랬지.
이차, 저도 같이 가요.
누가?
음, 선택은 그래, 해봐라.
근데 아버지 내가 태권도 가는데 아버지 무조건 불렀다가 다음에 학부모라고 학부모 밑자겠다고.
좋은 선택이다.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
아, 싫어 아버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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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맨날 맨날 아버지 왜
나한테 음, 봉이 시간을 해줘야지.
어? 왜 나 내가 태권도 안 보내고 아버지 왜 지금 나 그때 내가 도망갔거든.
코코밍이들 보고날 수도 있다. 그렇지. 일단 이 거울에 빨간 거울을 준비하고 이런 거울에 이렇게 물티슈로 막아준다. 코코밍들 아니 텍스 맴
누나가
아버지가 얼마나 우리를 학원도 보냈지.
음, 자.
나는 평안을
그래, 그러면.
알아. 그건.